저희 3조는 스마트팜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온풍기, 환풍기, 급수펌프, 습도 환풍기가 있는데 이거를 수동이랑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서 수동, 자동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수동일 경우에는 ON 버튼을 누르면 온풍기가 돌아가고 온풍기가 돌아가는 거를 확인하기 위한 불이 들어옵니다.
뭐야?
환풍기도 마찬가지. 급수펌프, 습도 환풍기 전부 똑같이 불이랑 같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걸 다 종료해주고 자동으로 바꾼 뒤
이건 정역해서 이건
여기 농장 온도랑 습도를 조절해서 이거를 가동시킬 겁니다.
PBS 2조.
상한 온도를 28도로 설정하고 하한 온도를 20도로 하고
저 발전기에서 이게 아니지, 한 개 아니지. 한 개, 한 개.
이렇게 설정한 후에 하한 온도보다 낮을 경우에 온풍기가 돌아가게 되고 습도가 하한 습도보다 낮은 경우에 급수 펌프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온도를 올려서 이렇게 버튼으로 올려도 되고 이렇게 해서
선생님 이거 다시 그거 룬도 바꿨어요. 저 다시 룬 다 추가해가지고 처음 예 제일 그냥 기본.
이거 잘
아,
26도 이 사이에 들어가게 되면은 두 개 다 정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거 모르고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75
아니 그거 만드신 분 이름이
모르겠어요. 진짜.
하면 둘 다 정지되고, 그러고 얘를
아 예.
상한 습도 이상으로 할 때 습도 환풍기만 돌아가고, 얘를 이렇게 했을 때 얘만 돌아가고, 이러고 수동으로 전부 바꾼 뒤 전부 정지시키고 실내 조명을 이렇게 켤 수 있습니다. 이게 실내 조명 켜졌다는 표시고요. 켰다 껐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 개방 시간 9시부터 5시까지인데 이게 지금 잠금 장치인데 이걸 눌러야 풀립니다. 이렇게 풀어서 지금 이게 지붕이 열렸다는 소리입니다. 지붕 기능이 있고 여기 오전에 물 한번 들어오고 오후에 물이 한번 물 뿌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유전자가 이게.